안녕하세요. 달리는 고래입니다. 오늘은 샤오미에서 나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샤오미 어메이즈핏 빕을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짝퉁 애플워치라는 오명을 쓰고 있지만 무려 실사용이 한 달이나 된대요. 어마어마한 배터리 수명이죠. 하지만 순정 상태로는 얘가 한글이 표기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문자 메시지와 카카오톡을 볼 수 있도록 한글 폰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채널 고정해주세요. 어메이즈핏 한글 폰트 설치를 위해서는 가젯브릿지라는 앱이 필요합니다. 네이버 카페 같은 데에다가 검색을 하면 나오니까요. 다운을 받으시고 먼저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앱이 설치되었다고 하니까 이제 열기를 눌러주고요. 자, 이런 허용하시겠습니까는 모두 허용을 눌러주세요. 시계와 핸드폰 동시에 연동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나라도 허용을 하지 않으시면 원활하게 동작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알람 확인 허용은 활성화 시켜주시고요. 자, 이제 뒤로 갈게요. 체인지 로고라고 뜨는데 가젯브릿지 앱에서 미핏빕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먼저 미핏빕과 우리 앱과의 연결을 끊어줘야 됩니다. 미핏 앱에 들어가서요. 자, 프로필 들어가고 어메이즈빕에서 연결을 끊어줘야 됩니다. 연결 해제 버튼 눌러주면 시계 연결을 해제하시겠습니까? 연결 해제. 네, 해제가 된 것 같습니다. 시계가 꺼졌어요. 아마 잠시 뒤에 부팅이 되면서 이제 이렇게 동기화 모드가 들어가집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가젯브릿지를 다시 켜주시고요. 가젯브릿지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고 스캔 모드를 들어가 주세요. 시계랑은 가까이 있어야 됩니다.
검색이 돼 나왔습니다. 자, 이 검색이 된 곳에서 클릭해 주시고요. 설정은 다 무시해 주세요. 무시해 주시고 다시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페어링이 되었습니다. 시계에서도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양쪽에 시계에 올라왔죠. 이제 밖으로 나가서 미리 다운을 받아놓은 우리 폰트 파일을 찾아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다운로드 폴더에서 우리 마루님이 올리셨던 한글 폰트를 다운받겠습니다. 눌러주시면 연결 프로그램에 가젯이 뜹니다. 펌웨어 앱 설치 눌러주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글꼴, 폰트, 테스트를 거치지 않은 버전. 하지만 우리는 한글 패치를 올릴 거기 때문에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펌웨어 업데이트 중이라 뜨면서 시계에서도 업데이트 폰트라고 뜹니다. 이때 시계와 핸드폰은 멀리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드디어 완료가 되었습니다. 펌웨어 설치 완료라고 떠있네요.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다시 미핏빗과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미핏 프로필에서 기기 추가, 시계, 확인, 어메이즈핏 빕. 자, 휴대전화와 시계를 가깝게 유지하십시오. 어이구, 바로 연결이 됐네요. 시계에서도 Allow 터치 연결 중. 두근두근합니다. 이제 문자 메시지와 카카오톡 한글을 읽을 수가 있어. 연결 중에 또다시 고난의 시간이군요. 자, 연결이 되었고 AGPS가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글 폰트 패치만 한 이유가 가장 큰 게 이 AGPS예요. 마루님이 작업해주신 한글 펌웨어를 올리고 앱을 만약이라도 구글 업데이트에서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앱을 다운받았다고 하면 이 AGPS가 제대로 업데이트가 되지를 않아요. 무한 반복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AGPS 업데이트 완료라고 떴네요. 네, 완료가 되었어요. 자, 올렸으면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죠? 제가 저에게 테스트 문자를 날려보겠습니다.
자, 한글이 완벽하게 표현이 됩니다. 와우! 패치가 제대로 되었네요. 한글 패치는 다들 성공적으로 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이 어메이즈핏 빕의 워치 페이스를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여기 꼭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이상 달리는 고래였습니다.